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습니까?
아파서 왔어요.
어떻게 아프시죠?
뭐 가슴이 아파서 왔어요.
언제부터 아프셨습니까?
한참 됐어요.
하루, 일주일, 한 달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요.
한 달쯤 된 것 같아요.
아프면 얼마 동안 아프세요?
꽤 오래요?
몇 분, 몇 시간 이런 식으로 하면요.
아, 한 5분에서 10분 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러셨군요.
근데 그 약을 먹고 나서 그러는 것 같은데
어떤 약이요?
왜 그 요만한 약인데 막 노랗고 동그란 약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병원 심장내과 교수 이봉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바쁜 대학병원에서 제대로 진료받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디님, 혹시 대학병원 의사인 제가 4시간의 외래 진료 동안 몇 명의 환자를 만나는지 아시나요?
갑자기 질문은 제가 하는 건데요. 한 40명? 너무 많은가요?
70명 정도입니다.
그렇게 많아요?
많은 게 아닙니다. 소위 3분 진료로 상징되는 대학병원 진료의 현실을 적용하면 1시간에 20명씩, 그럼 4시간 동안 80명을 보게 되죠. 오히려 3분 이상의 진료를 보는 셈입니다.
그렇게 보니 또 그렇네요. 그래도 긴 시간을 들여서 여유 있게 적은 환자를 보는 게 낫지 않은가요?
물론 그게 좋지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처럼 의료비가 적은 나라에서 병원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그럼 망하겠네요.
예, 맞습니다. 환자 진료를 많이 해야 수입이 유지돼서 직원 봉급도 주고 의료 장비도 유지하고 건물도 유지할 수 있는 게 우리나라의 저비용 구조입니다. 3분 진료는 우리나라의 저렴하고 효과적인 의료 체계를 유지시키는 현실의 단면이지요.
아, 그렇군요. 그럼 그 짧은 시간 동안 어떻게 해야 최선의 진료를 볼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려주세요. 첫 번째는 뭘까요?
나의 상태를 제대로 전하기입니다. 병원에 갔을 때 자신의 상태를 어떻게 전달하세요?
사실 잘 설명하고 싶은데요. 의사 선생님 앞에만 서면 멍해지고 설명을 잘 못하겠고 그렇거든요. 그것도 뭐 공식 같은 게 있나요?
공식 있죠. 여기에도 육하 원칙을 적용하면 됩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누가는 환자 본인이니까 생략하고, 영상 시작에 나왔던 답답한 대화를 육하 원칙을 적용해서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한 달 전부터 왼쪽 가슴이 빨리 걸으면 조이듯이 아파요. 특히 계단을 올라갈 때요. 이렇게 말하는 데는 한 5초도 안 걸리죠. 하지만 중요한 증상 정보는 거의 완벽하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분명하고 간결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면 기분이 좋고 호감이 가지 않습니까? 이 원리는 어디서든 적용이 됩니다.
아, 육하 원칙이요? 국어를 잘하면 진료도 잘 보겠네요.
맞습니다. 사람이 말로 살아가는데 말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가 있을까요?
국어에 이어서 역사도 중요합니다.
그건 무슨 말씀일까요?
병력입니다. 영어로는 히스토리, 말 그대로 역사입니다. 자신이 무슨 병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를 정확히 전달해 주시면 진료의 질이 훨씬 좋아집니다. 역사는 말씀으로도 전달하실 수 있지만 가장 좋은 것은 과거의 진료 기록과 검사 결과, 영상 자료들을 확보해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전 병원에서 요청하시면 소정의 비용을 들여서 쉽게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이 병력 청취의 순간에도 잘 정리해서 간결하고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시간을 알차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가지고 계신 병이 있으신가요?
제가요, 어릴 때 운동을 잘 못했거든요. 근데 초등학교 가을 운동회 때 김밥인가? 김밥 먹고 체한 적이 있었어요. 아닌가? 중학교 때인가? 근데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엄해서 막 놀라고 그런 적이 많았어요. 친구들도 선생님 무섭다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특별히 치료받고 계시는 병은 있으신가요?
그래서 작년부터 뭐 고혈압 약 먹고 있어요.
이 대화에서 의사에게 필요했던 말은 작년부터 고혈압약 복용 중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병력 청취 시에는 생각나는 많은 것들을 되는 대로 말하기보다는 의사가 묻는 것들을 정확히 대답하시는 형태가 가장 좋습니다.
깔끔하네요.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제대로 약 먹기입니다. 처방을 아무리 잘해드려도 환자분이 제대로 약을 안 드시면 모든 게 헛수고가 됩니다.
약을 제대로 안 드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꽤 있습니다. 더구나 아직도 우리나라에는 양약은 부작용을 감수하고 먹는 독 같은 것이다 라는 그릇된 인식이 뿌리 깊게 박혀있는 느낌입니다. 처방약 잘 안 드시는 분들이 또 한약이나 소위 건강식품 같은 거는 잘만 챙겨 드신 경우도 많아요. 그건 또 왜 드시냐고 여쭤보면 천연 성분이라 부작용이 없을 것 같아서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한약이나 소위 건강식품 등은 안전성 자체에 대한 엄격한 검증이 아예 이루어지지를 않기 때문에 안전을 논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데, 이런 말씀을 들으면 상당히 답답합니다. 가장 엄격한 안전과 효과 검증이 이루어지는 치료제는 단연코 현대의학에서 사용되는 처방약들입니다. 약을 드시던 중 어디가 불편한 경우가 생기면 무턱대고 약 부작용이라고 짐작하고는 임의로 약을 빼고 드시는 등 마음대로 조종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혈압약을 복용하기 시작했는데 감기에 걸려서 기침이 나옵니다. 기침은 약물 부작용일까요?
아니죠. 감기에 의한 증상 아닐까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렇듯 약과 관계없이 발생하는 수많은 신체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데, 약을 복용하기 시작한 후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면 무조건 약 부작용이라고 넘겨짚고 마음대로 약을 조절하는 분들이 심심찮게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 중에는 자기 고집이 세고 남을 잘 안 믿는 성격을 가진 경우가 많아서 의사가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행동이 잘 안 바뀌고 의사의 속을 썩히고는 합니다. 당연히 건강에도 악영향이 오지요. 자기 건강을 맡기겠다고 한 주치의는 확실하게 믿고 잘 따르셔야 합니다. 따를 마음이 잘 안 생기신다면 따르고 싶은 주치의로 바꾸시고 따르셔야 합니다. 절대로 혼자 판단하지 마세요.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주치의를 만나셔서 알리시고 합당한 조치를 받으셔야 합니다. 임의로 약을 조절하시게 되면 약물 반응의 평가와 시간 계획이 꼬이면서 처방에 대한 주치의의 고민은 깊어지게 됩니다. 당연히 약물 치료의 안정화가 방해를 받게 되고 결국 고생은 환자의 몫이 되죠. 주치의 선생님을 믿고 따르시는 만큼 의사도 정성을 들이게 되고 결국 여러분은 건강으로 보답받으실 겁니다.
아, 이제까지 말씀해 주신 것만 잘 지켜도 3분 진료를 알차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치의 선생님을 건강관리의 동반자로 잘 활용할 수 있는 조언이 있으실까요?
환자분들이 의사의 설명을 알아듣기 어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 아무래도 지식의 차이 때문 아닐까요?
맞습니다. 같은 질병을 이야기하고 있어도 환자분과 주치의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정보의 격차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자신의 병에 대해 공부를 해놓으시면 소통이 훨씬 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책이나 인터넷으로 공부하면 될까요?
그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인터넷이나 시중에 돌아다니는 소위 건강정보들은 근거 없는 엉터리 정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90% 이상은 사이비인 것 같아요. 따라서 믿을 만한 정보의 출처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터넷이라면 대학병원급에서 제공하는 의학정보, 특히 요즘은 유튜브에서도 믿을 만한 의료기관이나 의사선생님들이 제공해주는 양질의 정보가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근거 없는 사이비나 광고 컨텐츠는 훨씬 많고 가끔은 분간하기도 어려워서 정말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릇된 정보로 머리를 채우신 분들은 전혀 모르시는 분들보다 오히려 의사를 괴롭힙니다. 거의 사이비 종교에 심취한 사람을 보는 당혹감을 주기도 하지요. 반면 건전한 정보로 정확하게 공부를 해오신 환자분들을 만날 때면 정말 행복합니다. 환자분과 서로 돕는다는 기분 좋은 자신감을 얻게 되지요. 의사를 행복하게 하시면 당연히 환자도 행복해집니다.
아, 의사 선생님께 도움을 받는다는 생각만 했는데 서로 도울 수 있다는 생각은 못 해본 것 같아요. 앞으로 진료를 보게 될 일이 있다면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장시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는데 일방적으로 도움을 주거나 받는 경우가 어디 있겠습니까? 언제나 서로 돕겠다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시면 보답을 받으실 겁니다. 환자와 의사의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좋은 사람이 되어야 좋은 환자, 좋은 의사가 될 수 있습니다.
역시 마무리는 훈훈하네요.
감사합니다.